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너무 예, 생각보다 <laughs> 독서대가 굉장히 높네요. 저도 저도 작은 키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어, 잠비아 분들이 키가 큰가요, 주님? 아, 예, 제가 보기에는 <laughs> 제가 경험한 네, 독서대 중에 가장 높은 독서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둘째 날 잠비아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네. 행복하셨어요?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근데 혹시 제가 이렇게 오늘 하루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 따라하다 보니까 혹시 제가 보기에는 다 집에 계시는 어, 할머니 같고 또 어머니 같고 이렇게 자매님들 같은데 혹시 왕년에 특공대를 나오셨어요? <laughs> 아니, 일을 너무 잘하세요. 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 선교 원정대가 아니라 네, 선교 특공대가 오신 것 같아요. 네, 배라고 하면 가서 다 베버리시고, 네, 주워오라고 하니까 그 메뚜기가 지나간 것처럼 그냥 싹 쓸어 담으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만 어, 컨디션 관리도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네, 저희 아직 이틀 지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주라는 아주 긴 시간과 일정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컨디션 관리 잘 하셔야 정말 큰 맘 먹고 오셨잖아요. 네, 정말 시간 내시기도 어려운 시간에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이 의미 있고 이 재미있는 시간을 보다 뜻깊게 보내주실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컨디션 관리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지 않은 코라진과 벳사이다 사람들, 지방 사람들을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의 이 꾸짖음은 분노, 이 자식들이 이런 분노라기보다는 이들을 다시금 회개의 삶으로 이끄시려는 예수님의 초대입니다. 회개란 메타노이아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마음의 전환입니다. 죄를 그저 안 짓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새롭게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닫힌 마음에서 벗어나 하느님과 관계를 맺으며 우리 마음과 영혼의 활력과 생기를 다시금 불어넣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회개라는 것이 영적인 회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막 우리 회개라고 하면 그냥 막 죄 막 이렇게 하지만 어쨌든 근본적인 의미는 우리 마음과 영혼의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잘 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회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초대는 우리 영혼이 겨울을 살지 말고 봄을 맞이하라고 하는 회개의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곳 잠비아에 왔다는 것, 그리고 잠비아에서 함께 만나 이렇게 잠비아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것 역시 예수님의 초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영혼의 봄을 맞이하라는 그분의 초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곳 잠비아에서 우리 영혼의 봄바람을 잘 맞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곳에는 황신부님이 불어주시는 황풍이 네, 많이 세게 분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황신부님께서 불어주시는 네, 황풍을 또 기분 좋게 맞으면서 우리 혹시라도 우리 영혼과 마음에 닫힌 것이 있다면 그것을 열고 우리 마음과 영혼의 생기를 돋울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도록 합시다.
어, 여러분들 내공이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저 전 팀이 거의 육십 명이 와서 일을 했어요. 예, 물론 저쪽 삼백 명 밥까지 다 해줬지만 우리 직원들, 어, 여러분들은 지금 한 스물, 한 일곱, 여덟 분 정도 오셨는데, 어, 보면은 그냥 솔솔솔솔솔 그냥 하는 듯 안 하는 듯 그냥 슬슬슬슬 하는데 너무너무 일이 원활하게 잘 에, 처리를 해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 내일 umbrella tree를 심으려고 하는데 그 작업이 좀 지체돼 갖고 내일도 유칼립투스 나무 모을 거예요. 아, 아까 우리 정신부님 거의 다 끝냈다고 그러는데 시작도 안 했어. <laughs> 저쪽으로 엄청 많아. <laughs> 여기는 백만 평도 아니고 천만 평이야. 천만 평. 그래서 저 위쪽으로 엄청 많으니까 내일 또 엄청 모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그 정신부님이 황풍이라고 그러는데 그 강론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절대 황풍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저 혼자 잘나서 이게 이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진 건 절대 아닙니다. 우리 김종용 신부님, 처음에 기초를 놨던 김종용 신부님, 그 뒤를 이어받은 우리 천세영 신부님, 신종태 신부님, 어, 그리고 이제 또 오실 추경태 신부님, 또 바쁜 와중에도 우리를 도와주시라고 케냐에서 오신 신동호 신부님, 또 정경민 신부님, 또 평창을 지키고 있는 김희성 신부님, 문경을 지키고 있는 조보성 신부님, 이런 신부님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무 일도 못해요. 이 신부님들의 도움, 도움이 아니지, 신부님들의 미션이겠지. 하느님이 맡겨준 그 사명, 소명을 잘하기 때문에 이게 이루어지는 거지, 자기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은 이런 기적과, 정말 내가 생각해도 기적이에요.
어떻게 신부 하나가 천만 평짜리 이 대농장을 꾸려나가고 신학교를 꾸려나가고 간호대학을 꾸려나가고 초등학교, 중학교 이 부시 지역에 이런 문화를 이룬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기적인데 저 혼자야 황풍은 절대 아니에요. 저, 김, 천, 추, 신, 정, 김, 조풍이에요. 조풍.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우리 생태마을 직원들 또 이역만리 저를 따라온 미국 우리 일 기 일 차, 이 기 일 차 팀, 이 기 이 차 팀, 또 이제 삼 차 팀, 사 차 팀, 이 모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지만 저절로 피는 꽃은 없어요. 자기 혼자 잘나서 피는 꽃은 절대 없습니다. 태양, 빗님, 바람, 땅, 힘, 빗님 모두의 도움으로 꽃이 피는 거지 저 혼자 잘나서 피는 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저라는 이 부족한 인간이 함께하는 건 다 여러분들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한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너무나 아름다운 어떤 생명수가 솟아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한 것 같지만 이틀 했어요. 정말로 어, 이틀 했으니까 어, 컨디션 조절도 잘하고 또 아침에 해 뜨는 것도 음, 나와서 보시고 어, 석양이 좋을 땐 제가 종을 칠 거예요. 조용히 칠 거예요. 음, 조용히. 지금 석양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보러 가자고. 또 아마 내일 지금 일기예보는 굉장히 쾌청하다고 그러거든요. 아마 내일 별 보러 갈 수 있을 거예요. 새벽 두 시에. 그때 조용히 종을 칠 테니까 어, 나오시면은 제가 아, 좀 아름다운 어, 아프리카의 잠비아의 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반에 인사과가 아니라 인사과예요. 어, 다른 분들도 다 인사과로 알아요. 무슨 잘못하면 불려 올라가는 데가 아니야. 저기는 어, 우리가 사랑을 나눈 데야. 어, 그러니까 여덟 시 반까지 옷 따뜻하게 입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